오늘은 전에 말씀드리기로 했던 장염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료에 항생제가 빠지면서 주로 걱정하게 된 질병이 콕시듐증과 장염입니다. 기존에는 사료에 항콕시듐제가 일정량 첨가되었었고 항곰팡이제나 항생제도 첨가되어 장염에 대한 걱정이 지금보다는 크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첨가가 빠지면서 증상이 많이 발견되고 후기 성적을 좌우하는 중요한 관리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원인균과 원리 같은 정보는 스스로 찾아보시면 되고, 개선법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 보통 콕시듐으로 장이 손상을 입으면서 장염이 발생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고 콕시듐 증상이 없으니 장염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장염 발생의 주된 원인 중 하나가 콕시듐이라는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콕시듐이 상주하는 농장이면 수의사의 처방에 따라 항콕시듐제인 톨트라주릴이나 암프롤륨 같은 제제를 투약하셔야 하고, 장염 증상이 보이면 휴약기간을 고려해서 암피실린 등의 처방을 받으시면 됩니다. 질병이 감지되면 반드시 수의사에게 진료를 의뢰하시고 처방을 받으셔야 합니다. 발생한 질병에 대해서는 수의사의 진료 영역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언급드리는 것은 부적절하지만 사양관리로 예방하거나 대체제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병은 발생이 되면 무조건 생산성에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발생이 안 되는 것이 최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고 피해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입주 준비 계사관리. 바로 전 사육에 콕시듐증 때문에 고생을 하셨다면 계분을 무조건 치우셔야 합니다. 재사용 계분 위에 아무리 강한 소독제를 뿌려봐야 무의미합니다. 계사 바닥이 콘크리트 재질이라면 계분을 치우고 벽면과 바닥을 잘 소독하면 발생 빈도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계사 바닥이 흙이라면 그 효과는 덜하지만 그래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료 및 음수관리. 우리는 상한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을 때 장염 증상이 나타납니다. 닭도 똑같이 사료나 물이 이상하면 장염 발생률이 높습니다. 여름철에 사료빈의 고온으로 사료가 상하거나 곰팡이에 오염되면 장염이 생기고, 오염된 지하수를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증상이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사료가 오래 보관되지 않도록 사료를 주문하고 항곰팡이제를 첨가하는 것도 미미하지만 곰팡이 독소를 줄이는 방편이 됩니다. 지하수에 문제가 있다면 음수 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주기적으로 유기산제를 음수에 공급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장염용 항생제 대체제.
무항생제 사육 농가나 휴약기간 때문에 항생제를 쓰지 못하는 경우에는 대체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시중에 무수히 많은 항생제 대체제들이 나와 있지만 확실한 효과를 보이는 것은 찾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그나마 효과적인 항생제 대체제가 유기산제입니다. 유기산제 중에서도 코팅된 유기산은 위산에 의해 파괴가 안되고 소장까지 도착할 수 있어서 장염에는 효과적입니다. 제가 참여하고 있는 SCI에는 유일하게 이중 코팅된 유기산제 제품이 있습니다. 이중 코팅으로 소장까지 도착하는 비율이 다른 유기산에 비해서 높습니다. 저는 전기사료 두 번째 차부터 후기 마지막 차까지 사료 톤당 0.5kg를 사용했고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큐텐이라는 제품이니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염으로 설사를 하면 바닥이 질어지고 배딱지와 닭발 불량이 나와서 감량을 당하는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가 없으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사양관리 관점에서 장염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 아니 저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